아니 클로 옛날에 천육십 썼을 때 백사십사 잘 됐음?
음.
이렇게.
난 알고 있다. 넌 겨울 먹는 미대한 놈이라는 걸 잘 알고 있다.
아, 이제 확 튕겨버려라.
난 잘 알고 있다. 넌 벽을 먹는 놈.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시작했어요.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프로스트.
프로스트 있네요.
삼 층이에요.
아 씨발 이거 뭐 끊기는데?
아, 맞다. 점령이지?
음.
Well done. Biohazard container located.
아, 씨, 하드비트 있어야 돼. 나 순간 폭탄인 줄 알았어.
리전. <clears throat>
ten seconds.
빨개 프로스트 덧.
요, 도망가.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스포키 조심.
Proceed to the biohazard
뭐 하나
스몽이 어디, 어딘지 몰라.
container and secure it.
나올 것 같아.
음.
신기 발키리 spawn kill. 신기 발키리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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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아, 보고 있네.
나왔어 나왔어.
라카, 라카.
아이고 바로 살리려 했는데.
저 캠해킹 가능함? 도깨비 저 캠해킹 하자, 뭐라도.
아, 콜. 주방에 있다.
아니, 저 캠해킹. 발키리 있잖아요.
일단 빨개 해치 해치 뚫을게요.
네.
봐봐. 해외 해킹이지만.
발키리 왜 이렇게 없나 보네.
이게 내
아니 외국인 하나 던졌어 쟤.
프로스트 캐머라, 아니, 프로스트 하나라 컷.
에이디에스 두 개.
캠해킹 업?
다시.
외국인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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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해킹했다?
음.
저 위치 발각.
국민 자리 하나 있는 것 같아.
때문에.
에이디에스
핑집, 아이고. 피아노 방 리전 있어요, 피아노 방에.
네.
루나 삼십, 아, 드론인데?
안 돼. 너가 해. 나 드론.
사이트 리전 있고.
밝게 뭐 있냐, 이거?
저 눈봐, 눈봐.
여기 발코니, 발코니, 발코니.
어,
아, 공유자리 한 마리라도 드론 못 해줘?
기다려봐.
다 깨져서 그래.
너 드론 없어?
다 깨졌어.
아, 나 뭔데? 기다려, 내가 해줄게.
야, 나, 내가, 내가,
에이디에스 다 까, 에이디에스 하나 다 까고, 방탄게임 하나 까고.
야, 채광, 채광 밑에 덜 있다. 채광 밑에 덜.
코난만 한다, 지금.
응.
됐어. 하나지? 공유자리 클?
아니,
흰개 쪽 이 층.
국민 클, 몇 분 만에.
리전.
피아노 이 층, 이 층에 저, 이 층, 이 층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카피탕, 들어가도 돼.
아, 뭐, 나 뭐하냐? 어, 나 뭐하냐? 씨발.
빨개 있어, 빨개 있어, 빨개, 빨개 있을 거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왜 안 꺼져?
아니, 아니, 빨개 있다고.
나 사이트 있는데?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저 소파 뒤에, 소파 뒤에.
아니야.
Op four last stop standing.
경쟁이었는데?
Five seconds left.
한 명 이 층이었는데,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Op four
나이스.
아, 나 어리바리 존나 까네.
eliminated.
<laughs>
<laughs> 창문 불안.
들어왔네.
응, 들어왔었나봐.
어. 나, 빨개에서, 쟤도, 쟤, 룩도 빨개, 룩이 아니야, 쟤?
닭, 닭.
아, 닭이, 닭도 빨개 있어, 빨개 그 앞에 있었고. 그래가지고, 아니다, 아니다.
오케이, 재밌겠다, 재밌겠다.
우리 시가가게?
씨알목 이 층 가자, 그럼.
아니야, 아니, 시가가자.
싫으면.
나 리전 했는데.
음.
마이는 샷건 이 단.
샷건 권총이 좋, 좋아, 마이는.
아, 철조망 하나밖에 없구나. 스모크 할 걸, 스모크 할 걸 그랬네.
상관없어, 점령이야. 사이트, 그 뭐냐, 통로 약간 하나씩 박아놓는데.
Barricade the room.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리전 채광 밑에다가 그 저도 깔아줘야 돼.
음.
퓨저 되시고요.
어, 왜 이렇게 뚝뚝 끊기지?
트위치가,
음.
Ten seconds left.
야!
Five seconds.
Op four has failed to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You have been spotted.
뭔지 몰라?
Nice.
또 깨비다, 깨비.
깨비.
흰개 쪽에 방탄, 방탄캠 있어요.
네.
Rappelling 사운드. 폭탄 전할 때 뒤쪽 rappelling 사운드.
빨개 열렸고.
저 창문 조심.
하나 옥상 올라왔고.
이거 뚫는다.
음.
채광에서 던진 거예요, smoker.
신호마약이 다수.
뭐야, 히반 아니야?
East 방향 레펠, east 방향 레펠.
빨개 drop.
어, 빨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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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op이다 이거. Drop.
음.
Op four has spotted the biohazard container.
뭐야? 앞에 왔어요, 형님.
잡았어, 잡았어.
다 뽕하자 뽕.
그냥 뽕으로, 뽕으로, 뽕으로 살려줘요. 뽕으로, 뽕으로 살려줘요.
여기, 여기, 여기.
빨개 drop.
채광 나가, 채광 나가, 채광 나가, 채광 다운.
Nice.
채광 트위치 다운이에요, 트위치 다운.
빨개 있어.
뽕 다 썼어요.
빨개 애쉬.
뽕 다 썼어.
아, 빨리 애쉬.
오케이, 오케이. 흰개, 흰개 방탄캠 좀 봐주세요.
채원 들어가냐? 하나, 하나 더냐?
Op four,
Last 채원 들어가냐?
흰개, 흰개 사운드 나온 것 같은데?
last operator standing.
흰개인가?
흰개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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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개인.
오케이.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B쪽.
Nice, nice.
Nice.
Friendlies victorious.
다, 잡아, 잡아, 잡아.
Hostiles eliminated.
야, 언제 또 건너왔냐?
나 에스피 사람 만나고 싶은데.
넌 끔찍한 소리 하지 마.
혹시 불비하실 분 있나요?
뭐 끔찍한 소리야.
야, 라이온. 아니다. 아, 이런.
오늘은 딱 열한 시까지만 해야겠다.
아, 피씨방 적응 안 되네, 마우스.
아, ping 천오백오십육, 삼천이백구십구.
삼천까지 올라, 삼천. <laughs> 저 새끼 튕길 것 같은데, 저러다.
내가 구천구백구십구까지 올라가면 근데
이거 저 정도면 탈 지구 아니에요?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육천.
아, 육천.
육천. 어, 구십일.
뭐 뭐냐, 어, 어디서 게임하냐 쟤네.
이 정도면 거의 지구, 지구 벗어났는데.
저거 그거야. 아시아 아시아 맞는데 저것 때문에 공격이 병신돼가지고.
콩키 난다.
흰개 쪽에 핑 넣을게요.
아, 얘들아. 죽었네 결국에.
예, 하나 튕겼어.
결국엔 이런데. 발키리 외부캠 아니면 스- spawn kill 피아노, 아 피아노 안에 기차 쪽 기차 창문.
엔진 엔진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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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키리 엔진룸.
Ten seconds to insertion.
닭 있다. 네, 흰 게 올라가서
얘, 그, 얘네 그대로 삼 층인가요?
그런 것 같아요.
Insertion in five seconds.
아닌가?
삼 층 맞아.
네, 해치 바로 열게요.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unknown. You are clear to engage.
뭐야, 누가 깼어 이거?
얘 spawn kill 한다.
뭐야?
어디?
South 방향.
Castle 있어요? 그니까 어디서?
그 뭐야, 화장실 통로 화장실 통로. 아니 빠졌어 빠졌어 화장실 통로 빠졌어.
Castle이랑 닭 있어요. Castle 닭.
외부캠 어디 가냐 이 친구들.
이게 않을까?
해치, 해치 뚫게요.
와!
Biohazard container located.
누워있네? 국민자리 국민자리.
나 빨개 해치 뚫었어요.
닭.
뭐야. 이제 들어가서 다 조지면 돼. 발키리 노머. 흰개 발키리 있을 거야.
화, 화장실에 하나.
흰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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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거야.
일단 시가 매장, 매장 클. 아유, 발 앞에. 오!
빨개 빨개 발키리 빨개
Hostile activity.
와, 뚫으려다 진짜 뒤질 뻔했네.
소파 뒤에.
Securing the container.
소파 뒤에 castle 실피.
잡았어 잡았어.
Nice. 그 점령, 점령지 clear.
빨개 빨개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아, 빨개 쪽.
발키리 어디?
빨개.
빨개 쪽이래. 사이트.
빨개, 빨개, 빨개.
야, 너, 너 흰개 쪽으로 돌아서.
들어갔을 거예요, 사이트.
아, 그래요?
사이트 들어갔을 거예요.
어, 사이트 다 소리한다. 소파 뒤쪽?
소파 뒤쪽에 소리나.
드론 없어요? 히바니 드론 없어요?
저 흰개 쪽에 있어요.
트위치 드론 있어, 트위치 드론. 소파 뒤, 소파 뒤, 소파 뒤. 트위치야.
일 분 남았으니까 그냥 뚫고, 뚫고 가요.
소파 뒤 봐봐. 아니, 아.
일 분이면 시간 볼만하니까.
어, 피아노.
피아노 쪽 같은데?
잠시만.
드론 지금 가고 있어요. 잠시만요.
아니.
야, 닉네임아, 드론 가고 있어.
드론이 드론이.
흰개쪽 복도 봐봐, 흰개쪽 복도. 그, 그쪽 아니야?
가운데 보죠.
왼쪽, 왼쪽.
쇼파 쪽, 쇼파 쪽 바로 바로 왼쪽, 바로 왼쪽.
아, 히반, 히반 이제 push해줘.
트위치는 바로 왼쪽. 네.
기다려, 흰, 흰개 중. 양각 잡아, 양각 잡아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시간 많이 됐어요.
아, 슈퍼. 한,
Hostile activity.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빨리 push.
나이스.
Nice, nice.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캐슬 드론으로 잡았네.
위치 몰라가지고 대충 존나 쌌는데 안, 안 죽더라.
일 분이면 뭐 드론링하기 충분하니까.
어, 어디 있겠거니 하고 쐈는데.
어쩐지 씨발 한, 한 트위치 드론 두대 치니까 뒤지더라 얘가.
<laughs>
물몸.
어, 미라 안 하나요, 우리?
없어도 돼요. 정 필요하다 싶으면.
제가 하겠습니다, 그럼. <laughs>
근데 참 정량전이라서 어차피.
뭔가 미라가 있으면은 편하겠죠?
난 미란 정말, 정말 간절할 때만. <laughs> 그때 아니면 안 함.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Secure the room. Op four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빨개 좀 보이게 뚫을게요.
네. 아, 왜 보시면 내가 여기 하면 안 되겠다. 잠깐 지나갈게요. 드론 하나.
장님 비켜주세요.
아, 이거 스모키 못 나가겠다 이거. 아, 이거 씨.
야, 트랩도 안 막았지.
마- 내가 막았어, 내가 막았어.
내 피아노 막아야 되는데, 늦었다.
Ten seconds.
캐스 여기 나중에 막아요. 저 나가고 저 국민 자리 갈 거예요.
Five seconds to insertion.
네.
Your drone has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미라 하나 어디 박아드릴까요?
원하시는데 박으세요.
캐스 나중에. 아, 예.
히바나, 히바나. 어우, aim 그지.
저기, 저 이쪽, 이쪽 열어놨어요.
히바나 잘랐어요. Aim 그지였는데 히바나 잡았다. 어우, 어, 어, 야, 드론 구멍, 드론 구멍. 흰개 드론 구멍.
이, 이, 이렇게, 이렇게 보는 거예요.
뭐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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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중계 왔어. 메인 계단.
여, 여기도 있어요. Yellow ping 쪽에 애들이 있어요.
캐슬님, 그, 거기 있을 때 아니에요. 지금 다 들어왔어요.
다 들어왔다고요?
이 층으로. 이 층 들어왔어요. 슬래시랑 이씨.
벽난로 레펠.
뭐야, 뭐야, 뭐야. 아, 왜 옥상에 있냐?
채광.
옥상에 뭐.
흰개 쪽. 아, 빨개 사운드.
들어왔니?
잉 다 빠진 거 아닌가? 이거 누가 막았지?
뭐 한번 들어왔었네? 못 봤네.
로비, 로비 있어, 로비 있어요. 캐슬.
벽난로 들어왔어, 벽난로.
One friendly remaining.
아이고.
들어온다.
벽난로잉, 벽난로잉.
Biohazard container. Intervene immediately.
피아노 하나.
Biohazard container securing paused. Take out.
이 vertical한다.
벽난로에 한 명 있다 생각해요, 그냥. 위협하고.
잘랐어, 잘랐어.
애쉬, 애쉬는 어디?
몰라, 어딘지. 까비.
아이고, 까비.
아, 봤네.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아, 위에서.
Mission failure.
초반에 너무 빨리 잘랐어요. 두 명이.
Sorry, sorry.
그러니까 이게 이긴다고 방심하면 안 된다니까. 이게 문제야. 이, 이기, 많이 이긴다고 막 대충 한다니까.
이 판 이기고 감. 아, 이 판 이기고, 이 판 끝나고 감.
삼 층 아직도 못 막았나?
얘 못 막았어요.
아하.
너 러쉬 한번 해봐도 되냐?
아니, 그러니까. 아유, 씨. 하고 싶네.
늦었어.
대충, 대충 하다 진다니까, 얕보고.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Nicely done.
이 층이에요.
The biohazard container has been located.
네.
예거. 아, 이 층 있네.
비질 있어요, 비질.
다들 일단 삼 층부터 먹죠, 그럼.
네.
아, 하드 브레이크가 나 하나라서 존나
이라.
Ten seconds.
부담되네.
음.
마에스트로 spawn kill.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어디요?
어, 어디 쪽이요?
이 층 큰 창문. 왼, 오른쪽 이 층 큰 창문.
Proceed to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흰개 일 층 비질, 흰개 일 층 비질. 흰개 일 층에 비질 있음. 아, 이렇게 여, 열어버리시면 안 되는데, 이거.
사람들.
아, 못 지나가? 아씨.
일단 저 해치 뚫게요. Breaching charge 아무도 없죠?
네. 네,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 뭐.
자, 제가 뚫게요. 어, 깜짝이야, 씨.
마에스트로 cam 있고.
클란 어글 끌어보세요.
잠시 체크해볼게.
일단 빨개 해치 뚫었어요, 해치.
국민 클, 냉장고 클, 국민 자리 clear.
아니, 못 올라가? 아씨.
예고 숨어 있다, 바닥에.
흰개. 클란 바로 밑에.
음.
야, 두눈 굴려봐, 이만아. 돈주 굴려봐.
네.
삼 층 비질 잡기, 삼 층 비질. 삼 층 공자 비질. 하나.
국민의 비제?
깜짝이야.
이거는?
앞에 빨핑 예거, 빨핑 예거. 그리고 비질 노이즈도 찍혀요.
야, 아, 이거 빨개 봐봐. 빨개 드론 보고 있어.
핑칸이 앞에 봐드릴게요, 시가.
깨졌어.
야.
왜? 어디 있었는데?
몰라. 그냥 툭 없어졌어.
아, 악에로 있나 보다.
뭐냐, 뭐 잡았냐, 나.
빨개 아래쪽 제가 보고 있어요.
삼 층에 있던 거 잘랐나?
몰라, 나 일단 피아노 두 명 잡았어.
일단 해치 뚫어요. 해치 열었음.
네.
아! 나 도와줘, 도와줘! 디오씨 나한테 온다, 디오씨 나한테 온다고! 벽난로!
잡았어, 잡았어. 디오씨 잡았어, 디오씨 잡았어요.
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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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 이쪽으로 나이스, nice.
디오씨 잡았어.
에, 천천히, 천천히.
Op four last
미라카
어.
operator standing. Hostile activity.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cease securing the room.
경쟁 중.
안에 있어요.
Hostile activity. Resume
Nice.
Nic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됐어요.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그냥 여기까지?
나는 더 하지. 나 열한 시까지 할 거야.
아, 쫑인가요?
아니요.